강릉 바다와 아버지. 아버지와 함께 다녀온 그 바다는 따스했다. 아버지를 보내드린 지 2년 지나 3년이 다가온다. 세월이 지나 이곳 남쪽서도 아버지의 그림자는 늘 같이 있다. 늘 강릉 가면 가보던 안목바다가 오늘은 더욱 그리워진다. 어쩌면 오늘 밤 꿈속에서 강릉의 겨울 바다를 찾아오지 않으실까? 살면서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을 옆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라는 그 말씀이 지금도 귓전을 울린다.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주던 겨울의 강릉 바다는 그래서 좋다.
강릉바다와 아버지, 아버지와 함께 다녀온 그 바다는 따스했다. 아버지를 보내드린 지 2년 지나 3년이 다가온다. 세월이 지나 이곳 남쪽서도 아버지의 그림자는 늘 같이 있다. 늘 강릉 가면 가보던 안목바다가 오늘은 더욱 그리워진다. 어쩌면 오늘 밤 꿈속에서 강릉의 겨울바다를 찾아오지 않으실까? 살면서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을 옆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라는 그 말씀이 지금도 귓전을 울린다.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주던 겨울의 강릉 바다는 그래서 좋다.
강릉 바다와 아버지. 아버지와 함께 다녀온 그 바다는 따스했다. 아버지를 보내드린 지 2년 지나 3년이 다가온다. 세월이 지나 이 곳 남쪽서도 아버지의 그림자는 늘 같이 있다. 늘 강릉 가면 가보던 안목바다가 오늘은 더욱 그리워진다. 어쩌면 오늘 밤 꿈속에서 강릉의 겨울 바다를 찾아오지 않으실까? 살면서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을 옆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라는 그 말씀이 지금도 귓전을 울린다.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주던 겨울의 강릉 바다는 그래서 좋다.
강릉 바다와 아버지. 아버지와 함께 다녀온 그 바다는 따스했다. 아버지를 보내드린 지 2년 지나 3년이 다가온다. 세월이 지나 이곳 남쪽서도 아버지의 그림자는 늘 같이 있다. 늘 강릉 가면 가보던 안목바다가 오늘은 더욱 그리워진다. 어쩌면 오늘 밤 꿈속에서 강릉의 겨울 바다를 찾아오지 않으실까? 살면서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을 옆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라는 그 말씀이 지금도 귓전을 울린다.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주던 겨울에 강릉 바다는 그래서 좋다.